예, 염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 저 생강밭인데 여기는 지역이 어찌 어, 태안예.
충남 태안. 예,
에, 여기는 지금 어, 중앙에 그 물을 줄 수 있는 그 뭐 웅덩이를 크게 파놨는데 어, 지금 여기는 물을 어, 여기서 보관했다가 지하수를 퍼가 여기 보관했다가 이제 쿨러에 이제 그 물을 가뭄에 대체한다, 그죠?
그렇죠.
예. 그럼 지금 어, 올해 그 저 이 저 생강 올해는 뭐 우리 국내 종자가 많이 그 파종됐는데 국내 종자가 거의 대다수였는가 아니면 수입 종자가 어떻습니까, 비중?
수입이었지요. 금년에는 수입이 더 많았어요.
예. 수입 종자가, 예.
예, 수입 좀.
뭐 수입 종자를 했을 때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거 아닙니까?
예, 그런데 일단은 금년에는 수- 종자, 수입 종자가 과히 좋다고 생각을 안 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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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결주가 많이 됐다는 거죠.
그렇죠. 예,
예. 그러면 어, 이 들리는 소문으로는 뭐 비싸도 국내 종자인 분들하고 또 못 구해 가지고 수입 종자인 분들하고, 그죠?
예,
차이가 그 밭에 지금 그 이게 단위 면적당 지금 이게 그 살아있는 그 포기수가 차이 난다는 거죠.
그렇죠.
예. 올해 지금 우리 염선생님 농장에서는 지금 그 결주율은 저 한 몇 프로 정도 발생했습니까?
결주 한 삼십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.
삼십 퍼센트 예.
예,
예. 이거 뭐 지금 이거 측정하는데 이쪽에는 뭐 완벽한데, 예. 요, 요 앞에.
예, 그렇지 않아요.
예. 이쪽에 또 이빨 빠진 데처럼 덤성덤성한 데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예. 근데 지금 <clears throat> 어, 작황은 어떻습니까? 올해 그 우리 염선생님 농장 외에 다른 일반 농가들도 올해 뭐 어떤 작황이 어떻습니까?
일단은 이쪽에는 좋지 않다고 보여요. 처음에는 이게 첫째 원인은 이 파종하고서 그 발화 시기에 비가 안 왔어요.
예. 예.
가물어 가지고 그때부터 이쪽에는 잘못돼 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우리 같은 경우도 초반전에 가물어 가지고 제때 물 공급을 못 해줬단 말이에요.
예.
그래 가지고 결주도 많이 나고 작황도 신통치 않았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는.
예. 음, 그러면 지금, 어, 요 어린 것들, 요게 이제 그 가뭄에 의해서 늦게 자랐다는 거죠.
그렇지요.
이 뭐 거의 상품률이, 어, 저조하다는 거죠. 이렇게 이 작은 게 아직까지도 거기서, 어, 그 씨앗이 그 뭐 저 생강 종구 심었던 게 그 죽진 않고 뭐 나긴 났으나 그, 예, 예, 그 크기를 못 했다는 거지.
예, 예. 예. 제 구실을 못하는 거죠. 예.
자기 종자 정도 크기 정도밖에 안 자랐다는 거죠.
예.
예. 요, 이제 이 상황에서 우리 그 지금은 그 우리 폭이 상당히 커 있는데 이 작황은 지금 어떻습니까? 이 폭이 상당히 커 있고
예, 작황 상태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서 있는 거는 서로 열심히 했어요. 그 아칼 시비를 열심히 했습니다.
이 땅이 이제 갈라지지 않습니까?
예, 예,
이 떡떡 갈라지는 고구마 이 은, 은그름 간다 그러죠.
예, 예,
땅이 예, 벌어지는 거. 예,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그, 예, 그 잎도 상당히 도톰한데 두터운데 살이 쪄서 어, 지금은 이제 오늘 구월 이십팔 일 정도인데 앞으로 그 시월, 십일월 초 정도에 에, 수확을 합니까?
예, 예. 예, 십일월 초에 수확 예정입니다.
아, 예. 어, 지금까지는 여기에 봄에 그 우리 염선생님 농장에서는 그, 어, 엽면 시비는 한 몇 회 정도 했습니까, 지금?
엽면 시비 정확하게 세지는 안 했는데 하여튼 많이 했어요.
예.
한 열 번 이상 했던 것 같아요.
예.
열 번, 열댓 번 정도?
예.
그 정도 한 것 같아요.
예. 어, 다른 농가나 뭐 함수율 높아서 이제 결주도 좀, 어, 발화율도 어느 정도 안정화, 그래, 그나마 이제 이 시기적으로 이제 좀 안정화를 시킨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폭, 폭지 버림은 어떻습니까?
예.
분열.
아주 좋죠.
예, 그, 그 지상부의 힘으로서 이 폭지 버림을 우리 염선생님은 폭지가 크다는 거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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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이게 키는 작은 듯 하면서 이 폭지 버림이 아주 건강하고 떼궁이 아래쪽은 엄청 굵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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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굵고, 예,
예, 떼궁이, 떼궁이 굵고 폭지 버림이 좋다는 거죠.
예, 예.
예, 그 지금 그, 어, 엽면 시비는 힘들었는데 <laughs> 지금 이제 그, 그 결과가 이제 임박했는데 지금 현재로서 보기는 어떻습니까?
예. 엽면 시비 한 효과가 단단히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예, 뭐 이 우리나라에 <laughs> 그 저 이게 저 뭐입니까, 생강업계에서는 어, 상당히 큰 대들보 같은 어르신인데 어, 이런 그 우리 황금알 농법에서 호평을 해주시니까 신뢰라고 상당히 감사드리고요. 어, 지금 이 시량을 한번 보면 어, 그 수분 삼십일 퍼센트에 일 점 공사, 온도 이십사 도 나오는데 그 두둑의 이시와 이게 골바닥의 이시는 또 이렇게 측정하니까 또 달라졌는데 에, 골바닥에는 이씨가 일 점 오까지 나와요.
예, 예.
그러면 이, 어, 골바닥에는 일 점 오가 나오고 두둑에는 일 점 공이 나온다는 거는, 에, 지금 이 생강이 그 잎이 두꺼워서 상당히 비료 흡수를 많이 하고 있다는 겁니다.
예.
그 지금은 이제 한 달 정도 시간이 이제 여유가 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 이씨가 뭐 좀 부족한 것도 있는데 최근에 필요한 게 있습니까?
예. 예, 좋습니다. 엔케이 성장엔 지금 성장 N 주고 일주일 후에 지금 다시 부족하고 좀 서운한 점이 있어서 엔케이 엊그제 다시 줬어요.
예. 예. 예, 예. 그러면 그 비료가 조금 내려가면 그 질산태로 바뀔 때 이씨가 측정될 것 같은데 그건 지금 측정 안 되고, 어, 잎은 지금, 어, 많은 영양소를 가지고 있게 두, 두껍고, 그럼 지금부터 이제 한 달 정도 남은 기간에 이제 이 생강이 이제 알이 꽉 차야 된다.
예. 그렇죠.
예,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제, 에, 골드 칼라 물 오백 일 점 오 리터에, 에, 설탕 일 점 오 킬로그램, 염화가리 일 킬로그램 정도, 이렇게 십 일 간격이나 뭐, 어, 최대한 회수를 할 수 있다면 해서, 예, 물 오백에 그렇게 사용하는 걸로, 어, 그러면 이제 생강에, 어, 알이 꽉 차서 영양을 축적시키면, 어, 이게, 어, 우리 염선생님이, 어, 그 생강 유통을 하시니까, 어, 저장력이, 어, 월등히 좋아질 겁니다.
예. 예. 오백에, 오백에. 예. 예.
예, 그리고 그, 어, 맛과 품질 향이, 어, 대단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, 어, 방법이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어, 지금 이제 제가 진단한다면, 어, 이 생강이 그, 아, 좀 전에도 이야기했지만은 그 초반에 함수량 부족으로 키가 좀 적게 자랐습니다.
예.
그런데 우리가, 어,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엽면시비나 모든 걸 했는데 자연 환경 그 비자금으로 인해서 키가 사실은 조금 적은 것 같습니다.
예, 예.
그래서, 어, 그 부분이 내년에 보완이 돼야 될 것 같고요.
예.
우리 측정계를 염선생님 가진 걸로서 함수량에, 에, 우리 생강 파종에 함수량이 그 서산 태안 이쪽을 제가 일부 둘러보니까 그 함수량 초반에 많이 부족하다.
예.
예, 그걸 좀 보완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
그리고, 어, 그런 부분만 보완이 된다면, 어, 전체적으로, 어, 우리 황금알 농법으로 이래 처, 처음부터, 어, 끝까지 계신 염선생님 그 농장에서는, 어, 더 보완할 게 없고, 그리고 생육 중에 기비량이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.
예.
예, 기비량이 부족해서 초반에, 에, 생육이 우리가 원했던 이시량이 좀 낮다는 거죠.
예.
예, 그 부분 보완하고, 그런다면 우리가 함수량과 이시량 그 외 거는 뭐 지금 뭐로 봤을 때는, 어, 뭐 밭 관리라든지 제초 작업이라든지, 어, 이런 부분은, 어, 정말 잘해서 밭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거예요.
풀 한 포기가 안 보입니다.
열심히 했,
<laughs> 깨끗해가지고.
열심히 했습니다.
<laughs> 그리고 이게 저 이게 우리 그 우리나라의 그 최고 베테랑으로서도 한마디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다른 그 우리 하, 그 황금알농법 호평을 한번 해주신다면 어떤 내용을?
아, 이제 저는 그 황금알농법 알고부터 마늘, 생강 지금 두 번째 하잖아요.
예.
마늘하고 생강하고.
예.
저는 아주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
예.
예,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우리 저 박 사장님 코치 받아가면서 그렇게 해서 지을 작정입니다.
예.
황금알농법을 계속 유지해 나갈 거예요.
예. 예. 하여튼 지금 그 이 밭 전경이나 전체를 봤을 때 상당히 그, 어, 잘 돼 있는 모습이고, 하여튼 저 또 황금알농법 대표로서 개발자로서 그 우리 농산물이 정말 좋은 어, 생산이 되고 그 생산자가 어, 신뢰하고 소비자가 신뢰할 수 그때까지 어, 저 역시 어, 욕심내지 않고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